자, 오늘은 많은 시청자님들이 도대체 리니지M 육성 사무실을 하면 도대체 얼마를 벌까, 얼마를 버냐 라는 이제 그런 궁금증이 너무 많아서 오늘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이 많이 벌 줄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는요, 처음에 이제 가격 이 육성을 시작할 때 이제 저희 사무실이 있잖아요. 저희 사무실이 있고, 그리고 또 여기 원래 이제 사장님이 계세요. 여기 통주인 사장님이 계세요. 그러니까 총 두 개가 있어, 여기에. 예? 원래 lineage 육성하시던 사무실이야, 여기는. 그리고 우리는 여기는 월세를 내고 들어온 거고요. 이건 뭐 제가 방송에서 얘기했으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두, 두 팀이서 같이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두 팀에서. 혼자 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거를 맨 처음에 한 달 육성비를 얼마를 받으면 될까? 근데 이게 자동이잖아, 리니지 M이. 우리도 모르잖아, 이게 힘든지 안 힘든지. 자동 사냥이 되니까 약만 채워주면 되겠지? 이 생각만 한 거야. 어, 누가 때리면은 배려해주고 약만 채워주면 되겠지. 뭐 이, 너무 간단하게 생각을 한 거지, 우리가.
Easy, easy, man.
세팅이 어떻게 돼 있냐면 한번 보, 보여드릴게. 여기가 이 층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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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 책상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기 이제 컴퓨터가 이렇게 쫙 들어가는 거야. 근데 컴퓨터가 이제 여섯 대씩 들어가요. 한 라인에 여섯 대씩 들어가는데 그냥 이렇게 쭉 있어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걸 한 셀이라 그래, 우리는. 여기 한 셀, 두 셀, 세 셀 이렇게 쭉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했지. 한 셀당 두 명 정도면 다 보지 않을까? 필리핀 직원들 두 명 정도만 쓰면 주야로 네 명 정도 생각했던 거야, 한 셀에. 그러면 솔직히 이거 자동이니까 뭐냐, 한 여섯 대 컴퓨터 한 명씩 보면은 인건비도 별로 안 들어가고 완전 이거 꿀 사업 아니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십오만 원을 측정해서 이걸 들어간 거야. 한 달에 십오만 원을. 그래서 이제 일을 시작했어요. 십오만 원에 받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을 때 삼백 개를 받으면 사천오백만 원이잖아요, 형님들. 우리가 여기에 있었을 때 한국 직원, 그러니까 이 일을 안 했을 때 들어가는 순수 고정비가 한 달에 한 이천오백 정도가 들어가요. 한 달에. 여기 월세 칠백 주고, 예? 집세까지 해서 토탈 천, 예? 그리고 애들 월급, 비자 연장비, 뭐 그건 이미 일집으로 냈지만 그걸 월로 계산하면 애들 월급 치고, 그리고 자동차, 뭐 이런 유지비, 뭐 식대 이렇게 해서 한 이천? 작게 잡으면 이천에서 이천오백 정도가 우리가 나가요. 우리, 우리만. 그러면 우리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뭐야, 삼백 개를 받으면 한 셀당 백 개씩 들어가거든요, 거의 캐릭이. 그러면 삼 셀을 차지하잖아. 그러면 인건비가 주야로 여기 네 명, 네 명, 네 명, 열두 명이에요. 한 사람당 삼십만 원, 사십, 삼십만 원 잡아요. 삼십만 원에 열두 명이면 얼마예요? 삼백육십만 원이죠, 한 달에. 우리는 이렇게 인건비가 나갈 줄 알았어요. 그러면 사천이 남지? 그럼 저쪽이랑 우리랑 이천씩 나눠 가지면 되겠다. 홍보비 조금 빼고, 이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은 삼백 개 받으면은 일단 유지비는 뽑겠네? 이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일을 시작했더니 그게 아닌 거지. 잣된 거지. 애들이 한 명이서 이거 여섯 개를 볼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너무 힘들어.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애들을 맨 처음에는 두 명 받다가 이제 막 넣기 시작해요. 그러면 한 셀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주야로 여기만 열두 명이 돼버리기 시작해요. 열둘, 열둘, 열둘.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얼마야? 갑자기 인건비가. 갑자기 서른여섯 명이면 삼십씩 천만 원이 돼버렸지? 갑자기 확 떴죠? 너무 쉽게 생각한 거지, 우리가. 착각을 했지. 근데 이 정도면 될 줄 알았는데 아니야. 감당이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쓰면 일 인당 일 컴을 봐버려요. 지금 우리가 정확하게 한 삼백육십 개 정도 들어왔을 거예요. 근데 지금 정확하게 직원을 주야로 몇 명 쓰냐면 팔십 명을 써요, 형님들. 팔십 명. 지금 원래 육십 명이었는데 주야로 열 명씩 늘렸어. 앞으로 계속 들어올 것까지 가르칠 것까지 계산해서. 그럼 팔십 명이면 얼마입니까? 사십 명. 주간에 사십 명, 야간에 사십 명. 이거 해보니까 애들이 감당이 안 돼요. 애들이 자꾸 일이 힘들어지니까 그만둬 버리는 거야. 필리핀 애들 특성상 일이 힘들면 그만둬. 아, 이거 애들을 혹사시키면 안 되겠다. 일 인당 일 컴 편하게 봐주게 해야 되겠다.
Easy, easy, man.
이렇게 돼버린 거야. 사십 명, 팔십 명, 팔십삼, 팔십삼, 이십사, 이천사백에 일 급까지 올려줬어. 원래 우리 일 급이 하루에 삼백칠십 페소였어요. 근데 이걸로 일 바꾼 다음에 애들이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사백이십 페소로 다 바꿨어요. 일 급을. 그럼 하루에 오십 페소예요. 한 명당. 오십 페소면 얼마야? 천이백오십 원씩 올라간 거야, 애들이. 어? 그럼 한 달이면 일 인당 삼만 원이 올라가요. 그러면은 이게 또 팔십 명이 되면 팔십삼, 이십사, 이백사십 올라가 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달 월급이 애들이 그냥 삼천을 잡아가요. 삼천을. 어? 삼천만 원이 필리핀 애들 월급으로 나간다고. 그러면은 오백 개를 받아야지, 우리는 오백 개를 받아야지 칠천오백만 원이라는 돈, 돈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벌써 얼마 빠졌어요? 삼천 빠졌죠. 그럼 사천오백 남았어. 근데 홍보비가 얼마 들어가냐면 지금 비제이들을 엄청 많이 섭외한 거 아시죠, 우리가? 근데 홍보비가 한 달에 거의 천 정도가 나가요. 천 정도가. 그럼 얼마 남아요? 삼천오백 되죠? 삼천오백만 원 남았지. 삼천오백만 원을 또 여기서 반갈이 해봐요. 천칠백오십씩. 저쪽 천칠백오십 가져가고 우리 천칠백오십 가져가고 여기 유지비도 안 나온다는 거야. 지금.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오백 개를 받아야 돼. 아, 여기서 또 얘기 안 한 거 있다. 우리가 지금 우리는 매크로가 아닌 걸 여러분들이 알죠. 자동 육성이 아닌 걸. 예. 그래서 우리는 때리면 죽어요. 애들이 못 보면. 필리핀 애들이 잠깐이라도 멍 때리면 캐릭이 죽어버려. 그래서 우리가 엠 칠천에 공약을 건 게 있어요. 세 번 이상 죽으면 무료 복구를 우리가 쓰면 다이아 복구해준다고. 지금 그거 다이아 복구해줘야 되는 돈이 오백만 원이 넘어갔어요. 오백만 원 넘어갔어. 그럼 이것도 마이너스야. 이해하시겠어요? 오버가 아니라 착각을 했던 거지. 우리 솔직히 십오만 원 한 거 존나 후회하고 있어요 지금. 답도 없어가지고. 근데 다시 올리지는 못하겠어 솔직히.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보면 캐릭 죽으면 애들한테 지랄하면 안 돼. 애들이 무슨 짓을 해버리냐면 얘네들이 캐릭이 죽었을 때 한국인 매니저가 필리핀 애들을 쪼아버리지. 그러면 얘네들이 그게 무서우니까 티 안 나는 아데나 복구를 해버린 거야. 그래서 컴플레인이 들어왔어. 존나 사과했지. 죄송하다고 고객님. 몇 명은. 무슨 말인지. 그래서 죽는 거 갖고 애들한테 신경질 내지 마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아데나 복구를 해버린 거야. 티 안 나게. 얌체처럼. 다이아는 티가 나잖아. 몇 개 들고 이런 씨. 몇 개 들고 있는지. 그러니까 야, 애들 절대 죽는 걸로 뭐라고 하지 마. 이렇게 돼버린 거야. 아시겠죠? 왜 빡센지. 왜 사람들은 그래. 야, 오백 개 돌리면 너 떼돈 벌겠다. 칠천오백 이렇게 생각해버려. 저희는 오백 개 이상이 들어와서 이거를 계속 유지를 해야지 그때부터 돈을 버는 거야. 육백 개가 되면 또 우리는 육백 개가 되면 그러면 천오백만 원이 수익인가요? 완전 그러면 그때부터는 완전 꿀이네요? 아니죠. 육백 개가 되면 우리는 또 필리핀 애들을 더 써야 돼요. 대신에 오백 개가 넘어가면 어차피 고정비는 정해져 있으니까 애들 월급만 빠지니까 그래도 벌죠. 육백 개부터는 벌죠. 형님들. 이해하셨죠? 예, 여기까지가 지금 현재 리니지M 육성하는 저희의 현재 상황입니다.